네, 오늘은 여기에 모인 우리, 여기에 모인 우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한 달 내내 발음 가족주일 첫 주일날 우리 교회 상징적인 종을 치면서 선포식을 하고, 그리고 창립 육십칠 주년 기념 예배도 드리고, 우리 목사님 원로 목사님으로 추대해드리는 예식과 제가 담임 목사 취임하는 예식도 하고, 또 회복과 위로의 콘서트 어, 조수아 찬양사역자 초청해서 하고, 지난 한 주간은 일주일 내내 회복을 주제로 한 특별 새벽 기도회 하고, 이번 주간에는 어, 자녀 신앙 양육 그리고 기독교 이단에 대한 특강 계속 이어지고, 어, 이 모든 과정들 속에서 우리가 여기에 모인 우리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 달 동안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매 주일마다 파송하는 끝나는 파송 찬양도 여기에 모인 우리, 네, 현수막도 여기에 모인 우리, 오늘 설교 제목도 여기에 모인 우리입니다. 여기에 모여 함께 모인다고 하는 것이 참으로 큰 은혜이고 축복인데, 하나님은 모일 때마다 회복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가 모일 때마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시고 새롭게 하시는데, 그래서 함께 모이는 것이 하나님 앞에도 영광이고 우리 생애 가운데도 큰 유익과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아마 오늘 오랜만에 성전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 가운데 새 은총으로, 새로운 축복으로 예배하는 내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표제가 붙어있는 시편입니다. 백삼십삼 편 시의 표제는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는요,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노래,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찬송시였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성전에 올라간다고 하는 것에 대한 의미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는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올라갈 때 계단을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면서 이 찬송을 불렀다 하는 그런 의미가 하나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 년에 절기를 주시고 그 절기 동안에는 어, 유대 전 지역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어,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절기 때가 되면 이스라엘 전역에서 사람들이 함께 모여왔습니다. 모여서 예루살렘 성전에 이르게 되는데, 그때에도 표현하기를 성전을 향해 올라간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계단을, 성전 계단을 올라가는 것도 올라가는 거고, 이스라엘 전역에서 절기를 지키기 위해 모여오는 것도 성전을 향해 올라간다 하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찬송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향해 올라올 때, 이스라엘 전역에서 성전을 향해 모여올 때 부르는 찬송이었다는 것이죠. 마치 오늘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들은 함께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모여올 때에 성전을 향해 올라가면서 어떤 찬송을 드렸을까요? 오늘 일 절 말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어찌 그리라고 하는 이 말은 최상급 표현입니다. 최상급 표현. 정말 최고다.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다. 정말 너무나 멋지다. 아름답다. 아, 그런 표현입니다. 뭐가 그렇게 멋지고 또 뭐가 그렇게 최고라는 것일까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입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이다지도 좋을까? 너무나 멋지다. 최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한다고 하는 이 말의 의미에서 형제는 피를 나눈 혈연의 형제를 의미한다기보다는 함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성도들, 하나님 섬기는 성도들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그 모습이 최고다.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다. 너무나 멋지다. 아름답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찬송을 부르면서 성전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이 옆에 있는 사람을 쳐다보며 사람의 손을 잡고 곁에 있는 사람의 손을 잡고 얼굴을 마주보면서 이 찬송을 부르는 거예요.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하면서 노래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죠. 물론 그들 중에는 바로 이웃집에 사는 사람이라서 얼굴 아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고 얼굴 잘 모르는 사람도 있었을 텐데 얼굴 잘 몰라도 함께 지금 예배하러 가는 길이니까 서로를 격려하고 축복하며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다. 예배하러 가는 길, 찬송하러 가는 길, 하나님을 경배하러 가는 그 길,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다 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 나아갔던 것이죠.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예배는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함께 드리는 예배가 우리 하나님께 기쁨이 됩니다. 성도들이 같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 미소를 지으세요. 하나님이 좋아하세요. 오늘 우리의 모임 가운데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하는 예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에 모인 우리처럼 예배는 함께 모여서 드리는 거예요. 혼자 드릴 수가 없어요. 같이 모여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성도가 연합하여 동거함으로 같이 드리기 위해서는 모여야 되는 거죠. 잘 모이려면요. 잘 모이려면 물론 나 한 사람 오면은 잘 모이는 거지만 나뿐만 아니라 내 곁에 있는 고난 가운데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고 또 낙심 가운데 있고 삶의 어려운 문제들이 있고 몸이 아프고 그런 돌봄이 필요한 성도들을 향해서 사랑의 돌봄을 가지고 섬기면서 같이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서로를 돌아보는 거죠. 서로를 돌아보는 것. 그래서 어, 히브리서 십 장의 말씀에 보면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모여 예배할 때는 서로 돌아보아야 되는 거죠. 사랑을 격려하고 선행을 격려하면서 같이 모이게 되는 것이죠. 주님의 재림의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모이기를 힘쓰자 하는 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모이지 않으려고 하지만 하나님 앞에 선하고 아름답고 좋은 것은 성도들이 같이 모이기를 힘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같이 모이고 싶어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 다 같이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어서 지난 한 달 동안 신앙의 열정과 신앙을 회복하기, 믿음을 회복하기 위해서 기도하기도 하고 연락하기도 하고 초대하기도 하고 오늘을 기다리고 사모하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함께 잘 모이신 거예요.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 것. 그래서 우리 발음교회는 언제나 성도들끼리 서로 돌보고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함으로 모이기를 힘쓰는 귀한 신앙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성도가 연합하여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것은 그 자체로도 선하고 좋은 것입니다. 아름다운 것입니다. 축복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릴 때에 그 속에 축복을 넣어 놓으셨어요. 복을 넣어 놓으셨어요. 이어서 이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성도들이 함께 손을 잡고 성전을 올라오며 찬송하여서 같이 모여 예배드릴 때 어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되느냐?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이 말씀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론, 이스라엘의 첫 번째 대제사장이죠. 아론이 대제사장으로 어, 위임받을 때 위임식 예식에서 어, 이 장면을 우리가 떠올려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따로 세우게 하셨어요. 그리고 속죄의 제사를 드림으로 그들의 죄를 다 용서하는 예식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들을 위해 준비했던 예복이 있어요. 제사장의 예복을 입히고 아론에게는 대제사장의 성의, 거룩한 옷을 입히는데 그 옷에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개의 보석이 박혀있는 흉배가 그 옷에 붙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명령하신 관유라고 있는데 그 향기로운 기름을 아론의 머리 위에 이렇게 붓는 거예요.
아론의 머리 위에 부음으로 해서 대제사장 위임식을 거행하는 것입니다. 그 장면을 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박수와 함성으로 축하하고 축복을 해줘요. 왜 그들은 대제사장 위임식에 머리 위에 기름이, 향기로운 기름이 부어질 때에 그렇게 환호했을까요? 기름이 부어지고 그 기름이 머리에서 아론의 수염으로 흐르고 어깨 옷깃으로 이렇게 흘러가도록, 기름을 뭐 한두 방울 이렇게 머리에 찍거나 뿌려준 것이 아니고 기름을 부었다니까요. 향기로운 기름을. 그들이 이렇게 아론이 대제사장으로 위임받는 예식을 할 때 환호했던 이유는 그동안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잘못하고 불순종하고 범죄하고 죄악을 저질렀어도 이 죄를 어떻게 할 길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대제사장이 세워짐으로 인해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가지고 나가면 대제사장이 백성의 죄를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서 성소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고백하면 그러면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의 죄가 용서받을 길이 대제사장 위임식을 통해서 활짝 열리게 된 거죠. 그래서 감사와 감격 속에서 환호하고 박수하고 축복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백삼십삼 편을 찬송하고 노래하면서 지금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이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대할 수 있는 첫 번째 축복이 뭐냐? 아, 오늘 하나님의 전에 가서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시겠구나. 하나님께서 내 죄악을 사하여 주시겠구나. 사죄의 은총, 죄사함의 축복을 기대하면서 지금 성전에 올라가며 이 찬송을 부르는 것이죠. 우리가 성전에 모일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는 죄악된 습관, 악한 찌꺼기들, 우리를 거룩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자백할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세요. 주의 십자가 보혈로 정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다시 거룩하게 성도로서 담대하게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우리 죄가 다 용서받은 것이 사실이에요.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는 죄책감이 있잖아요. 우리를 거룩하고 담대하게 살지 못하도록 발목 잡고 있는 거, 그 죄악의 문제들을 예배하러 모일 때 고백하고 자백할 때 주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할 때마다 이러한 사죄의 은총을 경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또 한 가지의 축복이 있는데요. 또 한 가지 축복은 삼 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삼 절 상반절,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아, 예배하러 가서 모이는 성도들에게 임하는 축복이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것 같다고 합니다.
헐몬, 헐몬은 산 이름이에요. 헐몬산. 이스라엘 북쪽에서 더 북동쪽으로 한 육십사 킬로미터 정도 더 올라가면 헐몬산이라고 하는 산이 있어요. 그 산이 천팔백십오, 이천팔백십오 미터나 되거든요. 굉장히 높은 산이죠. 산 꼭대기에는 항상 눈이 있어요. 만년설입니다. 그래서 비가 내리고 눈이 내리고 그러면은 그 산에 가득 물을 머금었다가 눈이 녹으면서 그 물이 산 밑으로 내려와요. 그리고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갈릴리 호수 위쪽에서 이 사, 물이 밑에서부터 솟아 올라와요. 솟아 올라와서 갈릴리 호수를 채우고 그 다음에 요단강을 따라서 이 물이 계속해서 흘러나가는 거죠. 헐몬산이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살리는 생명의 젖줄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물이, 물길을 따라서 마을이 형성이 되고, 그리고 숲이 생기고, 그리고 짐승이 살고, 예, 가축을 돌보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뿐만 아니라 헐몬산 꼭대기에서부터 찬 공기가 밑으로 내려오거든요. 그리고 낮에 이스라엘 대지를 적셨던, 저기 달궜던 뜨거운 공기, 뜨거운 공기가 헐몬산 찬 공기와 만나서 새벽녘이 되면 이슬이, 이슬이 내리는 거예요. 유대 땅에 이슬이 내리면 그 이슬 덕분에 잠깐 새싹이 올라오기도 하고, 그 새싹을 저 양들이 가축이 뜯기도 하고, 물론 낮에 그 짧게 나왔던 새싹들이 쓰러지기도 하죠. 나무에 이슬이 내려서 푸르르게 하고, 꽃에 이슬이 내려서 꽃을 피우게 하고, 그러니까 헐몬에서부터 내려오는 찬 공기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이슬이 이 유대 땅 시온산들을 푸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싱그럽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생동감 넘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백삼십삼 편 이 시에 찬송을 하면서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이 성도들은 어떤 기대를 하냐면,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헐몬의 이슬과 같은 은혜를 받겠구나. 내 영혼의 은혜의 단비, 은혜의 이슬을 내가 얻겠구나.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베풀어 주시겠구나 하는 기대를 가지고 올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성전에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동안 마음이 새로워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벅차고 다시 세상을 향해 나아가서 살아갈 만한 힘과 용기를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한 가지 참 감사한 것은 헐몬의 이슬은 어쩌다가 한 번만 내리는 게 아니고요, 새벽마다 내리는 거예요. 새벽마다. 헐몬의 이슬과 같은 은혜를 입는다 하는 것은 모일 때마다 하나님께서 새 은혜를 공급해 주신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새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옛날에 받았던 묵은 은혜를 오늘 다시 꺼내주시는 분이 아니라 새 은혜를 주세요. 우리가 모여 하나님을 예배할 때 어제 받은 은혜가 있고 오늘 받는 은혜가 있고 내일 받을 은혜가 있어요. 하나님의 새 은혜가 새벽마다, 아침마다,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축복이죠. 성전에 올라갈 때 기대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어떤 은혜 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는 어떤 은혜일까요? 기대하면서 성전을 향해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연합하여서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고 찬송할 때 하나님 즐거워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할 때마다 대제사장의 속죄처럼 우리의 죄가 용서받는 사죄의 은총, 죄사함의 축복을 누리게 되고, 우리가 모여 하나님께 예배할 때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을 다 적시는 것처럼 우리의 메마르고 연약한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새 은혜가 부어지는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가 모일 때에, 예배할 때마다 이런 복을 허락해 주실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되게 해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삼 절 하반절 때문입니다. 삼 절 하반절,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이렇게 예배하는 축복의 자리로 모이게 하시느냐? 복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복을 명령하셨기 때문이에요. 복을 받으라, 복이 되라 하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어요. 명령을. 하나님의 명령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명령은 성취되고 하나님의 명령은 그대로 되기 때문에 복이 임하라 하면은 그 복이 함께 모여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임하는 거예요. 그대로 임하는 거예요. 어떤 복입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복은 영생의 복입니다. 영생의 복. 영원한 생명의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의 복을 주시려고 우리를 모여 예배케 하시는 것이죠. 이 삼 절 하반절의 첫 부분이 거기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거기서 하나님께서 영생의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그곳은 뭐냐면 성도들이 같이 모여 예배하는 그곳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모여 예배하는 이곳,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복을 명령하셨는데 바로 영생의 복을 명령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제 두 가지가 중요해졌습니다. 하나는 함께 모여 예배하는 장소가 중요해졌어요. 장소 그 자체에 무슨 거룩함과 신비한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성도들이 같이 모여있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영생의 복을 허락해 주신다 하셨으니, 하셨으니 함께 모이는 곳이 중요해진 거죠. 같이 예배하는 곳이, 그리고 목장 모임을 하는 곳이 중요해진 것이고, 그리고 선교의 모임을 하는 곳이 중요해진 것이고, 같이 모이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영생의 복을 풍성히 허락해 주시는 거죠. 두 번째 중요해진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함께 모이는 성도들이 중요해졌습니다. 함께 모이는 사람들이 중요해졌어요. 같이 모여서 예배하고 찬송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주시니까요. 사죄의 은총도 주시고 새 은혜도 주시고 영원한 생명의 복도 주시니까 함께 모이는 성도님들이 중요하게 된 거예요. 옆에 계신 분들이 중요한 분들이세요. 보통 분들이 아니세요. 옆에 계신 분 한번 쳐다보세요. 귀한 분들이세요. 예. 이분들이 왜 귀하냐면요, 나도 영생을, 영생의 복을 받은 사람이지만 내 곁에 계신 분도 영생의 복을 받은 분이시거든요. 다시 말하면 똑같이 영생의 복을 받은 이웃이에요. 영원토록 함께 보면서 살 사람들이에요. 천국은 그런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 친하게 지내세요. 가깝게 지내시고 서로 섭섭한 일 만들지 말고 따뜻하게 함께 한 가족 이루어 지내는 것이죠. 아, 저는 다음 달에 이사 가요. 다시 안 볼 뿐인데요. 아니에요, 여러분. 영원토록 본다니까요. 영원히 보셔야 돼요. 영원히 보셔야 돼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영원토록 내 곁에, 내 주변에 있는 분들, 예수 믿는 분들하고 영원토록 사는 곳이 천국인데 그 천국이 진짜 천국이 되려면 이 땅에서 사랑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원수 맺으면 천국이 천국 안 될 거 아니에요. 이 땅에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면서 사랑을 연습하고 살아야지 천국에 가서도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 제가 그때 땅에 살 때 그때 참 힘들 때 있었잖아요. 그때 권사님 저 붙들어 주시고 저희 위해 기도해 주시고 저 격려해 주신 거, 그것 때문에 잘 어려움 건너갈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천국에 가서 이렇게 감사와 고마움의 고백들을 서로 나누며 살아야지. 천국에 갔는데 집사님 미안해, 그때 섭섭했지? 아, 내가 그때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권사님 죄송해요, 그때 제가 좀 철이 없어서 서운하게 해드렸어요. 아, 천국에 가서 사과만 하고 다니면 어떻게 해요? 그렇죠? 천국에 가서는 감사한 이야기하고 사랑했던 추억들을 나누고, 아, 그래야 천국이 천국이죠. 영생의 복을 누리셨, 명하셨고 영생의 복을 누리시려면 이 땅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분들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셔야 되는 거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니까요, 사랑에 대한 설명들이 많이 있는데 첫 번째 말이 사랑은 오래 참고, 그렇게 시작되더라고요. 이 땅에서 우리가 연습하고 훈련, 훈련해야 될 사랑의 모습은 오래 참아주는 거예요. 인내해주고 견뎌주고 기다려주고, 그렇게 사랑을 연습하고 훈련하는 동안에 우리의 신앙 인격도 변화하고 성장하고 영생의 복을 누릴 준비를 이 땅에서 하는 것이죠. 천국에 가서는요, 더 기쁘고 감사한 일들로 하나님께 찬송하고 같이 신앙생활했던 성도들과 손에 손을 잡고 찬송과 기쁨과 영광을 돌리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영생의 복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서도 함께 모여 예배하는 동안 사죄의 은총, 신선한 은혜를 누릴 뿐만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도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이 땅에서 오래 참는 사랑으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이 땅에서도 오래 참는 사랑으로 살아서 영생의 복을 명령하셔서 명령하신 그 명령 반드시 이루어질 텐데 천국에 가서 영원한 생명 누릴 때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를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함께 모여 예배하고 함께 모여 교제하고 함께 모여 사랑을 연습하고 훈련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